오늘은 단위에 대해서 공부를 합니다. 우리가 이 공학을 하는 데 있어서 단위를 모르면은 절대로 안 되죠. 대단히 중요한 내용이에요. 기본적인데 이 내용을 우리 학생들이 그냥 가볍게 생각을 하고 그냥 지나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어떤 계산을 하면서 계산을 참 잘했습니다. 잘했는데 단위를 안 써요. 그럼 어떻게 돼요? 이건 틀린 거죠. 잘못된 겁니다. 그만큼 단위가 중요한 겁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이 단위에 대해서 기본적인 내용에 대해서 이제 공부를 하고요. 또 우리가 흔히 말하는 그 국제 단위계, SI 단위계 들어보셨죠? 그 SI 단위계까지. 그리고 또 우리가 이제 사용은 지금은 하진 않습니다만은 현장에 이제 여러분들이 나가게 되면은 취업을 하시게 되면은 이제 간혹 볼 수 있는 그런 단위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이제 중력 단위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중력 단위가 무엇인지, 그리고 그 중력 단위를 갖다가 SI 단위로 이제 어떻게 이렇게 변환을 시키는지, 그런 내용에 대해서 공부를 좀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단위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 단위. 우리가 길이를 나타내는 단위가 뭐예요? 밀리미터, 센티미터, 미터 이런 걸 쓰죠. 질량은요, 그램, 킬로그램, 이런 단위를 씁니다. 시간은요, 초, sec, 분, 미닛, 시간, 아워, 뭐 이런 단위를 쓰지 않습니까? 그 이 질량 또는 뭐 시간, 이런 것들은 뭐예요? 어떤 그 물리량이에요. 그러니까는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면서, 지구상에서 이렇게 살아가면서, 우리가 대할 수 있는 각종 물리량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물리량들의 크기, 이게 무겁다, 가볍다, 길다, 짧다, 뭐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이러한 그 크기를 나타내는 기준이 바로 뭐냐면 이 단위입니다. 그래서 오래전부터 우리 인류는 이런 단위를 만들어서 썼어요. 썼는데 전에는 국제적인 교류가 거의 없었잖아요. 그러니까 그 나라 안에서만 이 약속을 해가지고 이 단위를 썼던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같은 경우만 해도 어떻습니까? 우리가 이제 정육점에 가서 뭐 고기를 사, 지금도 그래요. 한 근 주세요, 두 근 주세요. 농산물 같은 경우에도 그렇게 우리가 얘기를 합니다. 뭐 한 말, 두 말, 한 대, 두 대, 뭐 이런 그 단위를 쓰고 있잖아요. 그런데 이런 단위를 우리나라에서는 이렇게 써도 통용이 되지만, 우리나라를 벗어나서 다른 나라에 가면 어떻습니까? 통용이 안 됩니다.
예, 또 다른 나라에서 쓰는 단위도 마찬가지죠. 물론 우리가 들어온 뭐 어떤 뭐 파운드라든가 뭐 인치라든가 이거 다 알고 있죠, 물론. 예, 지금은 알고 있지만 전에는 몰랐단 말이에요. 뭐 마일이라든가 야드라든가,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각 나라마다 이렇게 기준을 정해가지고 이 단위를 사용을 해왔는데, 이제 국제적으로 서로 나라 간 나라의 어떠한 그러한 그 교류가 이제 많아지고, 또 이제 그 상품을 서로 또 이렇게 수출하고 수입하고 뭐 이런 이제 상황이 이제 발생이 됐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아, 이래서는 안 되겠다. 세계 모든 나라에서 공통으로 좀 사용하는 그런 단위가 있어야 되겠다. 그렇게 해서 제일 먼저 만들어진 단위가 이제 뭐냐 하면은 절대 단위라고 하는 겁니다. 예, 절대 단위. 예. 혹시 들어보셨을 거예요, 아마 절대 단위를요. 예. 그러면은 이 절대 단위는 어떤 단위냐? 기본 단위를, 길이, 예, 길이, 질량, 시간. 예, 이 세 개를 기본량으로 해서 단위를 나타내자. 예, 그러니까 절대 단위는 기본 단위를 뭘로 나타냈냐면은요, 질량, 그 다음에 길이, 그 다음에 시간. 예. 이렇게 해서 이 세 개의 물리량을 기본 단위로 해서 서로 통일을 시켜가지고 그렇게 우리가 나타낸다. 이렇게 약속을 한 단위가 바로 이 절대 단위입니다. 예. 근데 이제 이 절대 단위에는 두 가지가 있어요. 뭐냐면 첫 번째로 CGS 단위라는 게 있습니다. CGS 단위. 예. CGS 단위는 뭐냐? 길이를 센티미터, 그 다음에 질량을 그램, 그 다음에 시간을 초, sec로 나타내는 단위입니다. 예, 그래서 CGS 단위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 다음에 또 하나가 뭐가 있냐면은요, MKS 단위라는 게 있습니다. MKS 단위입니다. MKS 단위는 뭐냐? 길이를 미터, 그 다음에 질량을 킬로그램, 그 다음에 시간을 sec로 나타내는 단위입니다. 예, 이렇게 해서 이 세 개의 단위를 기본 단위로 해서 이렇게 이제 약속을 해가지고 세계 각 나라가 사용을 해왔던 단위가 바로 이 절대 단위예요.
제가 지금 그래서 여기에서 지금 기본 단위라는, 예, 이 기본 단위라는 말을 지금 하고 있거든요. 이 기본이라고 하는 것은 가장 말 그대로 기초가 되는, 예, 길이 하면 단위이고 하나로 표현을 하잖아요. 센티미터 또는 뭐 미터, 질량이다. 그러면 그램, 킬로그램, 시간은요, 초, sec 이렇게 표시하잖아요. 근데 이 기본 단위에서 확장된 단위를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은 유도 단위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예, 유도 단위. 물리량은 유도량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예, 자, 그럼 유도 단위에는 어떠한 것들이 있느냐? 예를 들어서 속도 단위가 어떻게 돼요? 속도는요, 단위 시간 동안에 얼마만큼 이동을 했느냐, 그 빠르기를 나타내는 단위죠. 그 단위가 어떻게 됩니까? 미터 per sec 이렇게 되지 않습니까? 어때요? 기본 단위 두 개가 들어갔잖아요. 그렇죠? 예, 바로 이와 같이 기본 단위가 서로 조합이 돼서 만들어진 단위, 그런 단위를 우리가 뭐라고 하느냐 하면은 유도 단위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뭐 가속도, 예, 시간에 따른 속도의 변화율이죠. 예, 가속도의 단위 어떻게 됩니까? 미터 per sec 제곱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예, 이렇게 기본 단위들이 서로 모여서, 예, 만들어진 그런 단위를 갖다가 우리가 뭐라고 하느냐? 유도 단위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아무튼 절대 단위라는 것은 이런 그 기본 단위를, 예, 질량, 길이, 시간, 예, 이 세 가지를 기본으로 해서 만들어진 단위다. 예, 그게 절대 단위고 여기에는 CGS 단위하고 MKS 단위라는 것이 있다. 예, 이렇게 해서 이제 1800년대, 그다음에 1900년대 뭐 초까지만 해도 이렇게 세계 각 나라가 이 절대 단위를 기본으로 해서 사용을 해왔어요. 그런데 과학이 점점 이제 발전이 되고, 예, 또 뭐 어떠한 뭐 새로운 물리량이 또 발견이 되고, 하다 보니까 이 세 개만 가지고서는 안 돼. 예, 다 이 물리량을 표시할 수가 없어요. 예, 그래서 1960년 여러 나라가 모여가지고 기본 양을, 예, 더 늘려야 되겠다. 그렇게 해서 기본량을 늘립니다. 예, 몇 개로 늘리냐 하면은 7개로 늘려요. 7개로. 이 세 개에서, 예, 이 세 개에서 기본량을 세 개에서 더 4개를 더 추가시키는 거죠. 예. 그렇게 해서 만든 단위를 우리가 이제 뭐라고 하느냐 하면은 SI 단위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네. SI 단위다. 예. 이걸 국제 단위다 이렇게 얘기하죠. 국제 단위.
예, 그러면은 이 SI 단위는 어떻게 그러면은 약속이 된 단위냐? 예, 볼게요. 기본 단위 7개와 보조 단위 2개로 예, 그렇게 정했습니다. 그래서 기본 단위에서는 길이, 질량, 시간, 전류, 온도, 분자량, 광도 이렇게 이제 7가지로 기본량을 정한 거예요. 그러니까 길이는 단위를 뭘로 쓰자? 미터로 쓰자. 질량은 킬로그램으로 쓰자. 는 sec로 쓰자. 이거 전부 다 소문자입니다. 아, 여러분들 이거를 대문자로 쓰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거 유의하세요. 예, sec, S 이거 소문자, 킬로그램 이거 전부 다 K, G 전부 다 뭐예요? 소문자로 써야 돼요. 미터, 예, 이것도 소문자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전류, 암페어, 이건 대문자죠. 예, 암페어. 그 다음에 뭡니까? 온도. 이건 이제 열역학적 온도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는데요. 우리가 이제 섭씨다, 화씨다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뭐 도씨, 도 F 이렇게 쓰잖아요. 그런데 SI 단위에서는요, 섭씨와 화씨 안 쓰고요. 켈빈이라고 하는 단위를 씁니다. 켈빈. 예, 이게 이제 열역학적인 차원에서의 온도를 나타내는 단위예요. 그 다음에 분자량 들어보셨죠? 몰. 그 다음에 광도 어떻게 읽어요? 칸델라 이렇게 읽습니다. 예, 칸델라, 예, 몰, 예, 이렇게 읽어요. 그 다음에 이제 보조 단위로는 라디안. 여러분들 들어보셨죠? 예, 뭐 각속도 하면은 뭐 radian per sec. 그렇죠? 예, 어떠한 그 뭐예요? 이동한 거리를 그 각도의 크기 이렇게 표시를 할 때 사용하는 겁니다. 예, 참고로 말씀을 드리면 여기서 1 라디안은 각도로 하면은 얼마의 크기를 가져요? 1 라디안은요. 파이분의 180도의 크기를 갖죠? 예, 이건 예, 꼭 중요한 내용이에요. 반드시 좀 기억을 해 주셔야 됩니다. 대략 이 값이 얼마냐 하면은 57.3도 정도의 크기를 말하죠. 1 라디안이라고 하는 것은요. 그 다음에 이제 입체각, 그러니까 스테라디안. 예, 그래서 이 두 가지를 이제 보조 단위로 쓰고요. 기본 단위를 이렇게 이제 7개로 쓰자 하고 이제 국제 도량형 총회에서 예, 약속을 했습니다. 예, 그래서 이 단위를 쓰는 거, 오늘날에 지금 이걸 쓰고 있잖아요, 우리가요.
그렇죠? 예, 아마 2001년부터인가 우리나라가 이 SI 단위로 완전히 통일을 시켰어요. 그 전에는 이제 조금 이따가 말씀드릴 그 중력 단위계, 공학 단위계, 예, 이거를 이제 썼었거든요. 예, 근데 그러다가 이제 2000 아마 1년일 거예요. 2001년부터 이 SI 단위로 다 이제 우리가 통일을 시켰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전부 다 뭐예요? 이 SI 단위, 이 단위로 여러분들이 이제 공부를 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SI 단위에서도요. SI 단위에서도 이 기본 단위를 가지고 이제 뭐예요? 유도 단위가 나옵니다. 예, 유도 단위가 나와요. 뭐 힘 하면은 뭐예요? 뉴턴. 네, 압력 하면 뭐예요? 압력 또는 응력 뭐예요? 파스칼. 그렇죠? 예, 그 다음에 뭐예요? 일, 열량, 줄 단위를 쓰죠. 그렇죠? 예, 줄. 그 다음에 뭐예요? 일률, 동력 같은 말이죠? 뭐예요? 와트. 이런 단위를 쓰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자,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일단, 예, 절대 단위와 그 다음에 SI 단위 두 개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그러니까는 절대 단위라고 하는 것은 각 나라에서 그 자기 나라마다 쓰는 단위를 세계적으로 좀 이렇게 통일을 시켜서 쓰자 해서 전에, 예, 1900년 그 이전에, 예, 그 이전에 각 나라에서 이제 같이 공통적으로 이렇게 좀 쓰던, 예, 그런 단위예요. 그러다가 이제 기술이 발전이 되고 하면서 야, 이거 갖고서는 안 되겠다. 이 세 개 갖고는 안 되겠다. 그래서 더 확장시켜서 이제 7개의 기본 단위와 2개의 보조 단위로 해서 세계 공통적으로 쓰자. 예, 그렇게 해서 만든 단위가 이제 이 SI 단위입니다.